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 주제는 무기력. 왜 무기력이 오는가? 무기력이 왜 오는가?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시련과 고통을 뛰어넘게 됩니다. 아, 시련도 어, 시련 나름입니다만 너무 큰 시련이 오면 우리가 마음에 큰 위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작은 시련이 자주 오면은 그것도 마음의 위축을 갖게 됩니다. 마음이 위축이 된다면은 우리가 크게 특징적으로 사차크라, 차크라 중에 우리가 삶을 개방하는 정도를 나타내고 사랑을 표현하는 정도를 나타내고 관계를 나타내는 애정을 드러내는 게 사차크라의 특징인데, 사차크라, 가슴, 심장 한복판, 젖꼭지와 젖꼭지 사이에 단중혈이라는 이 혈을 막게 됩니다. 이게 막히게 되면은 위, 정신과 아래, 육체, 그것을 연결해주는 통로가 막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고통받는 원인 중에 가장 으뜸인 고통이 교감과 소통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울증, 정신장애, 자폐, 그리고 끊임없는 시련과 고통인 삶의 연속은 우리가 결론은 사차크라의 가슴을 꽉꽉 막고 살게 됩니다. 이게 심하면은 자살 충동을 느낀다든지 삶의 시련에 회의, 삶을 왜 사는가 싶다는 무의식적 마음이 가동되면서 무기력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무기력증에 시달리면은 육신을 쓰는 게 게을러지면서 운동을 싫어하게 되고 혼자 있게 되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특징이 생깁니다. 이것은 무기력한 에너지를 확대 재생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을 잘 보시면은 몸은 고도에 진동하는 생각과 감정, 의지를 담고 있으며 생각과 담, 음, 감정, 의지를 방출합니다. 남과 나, 너와 내가 함께 생각과 감정, 의지를 통해서 서로 뒤얽히면서 교류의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과 감정, 의지가 꼭 부정적인 거와 긍정적인 게 뒤섞여서 움츠러들게 됩니다. 그러나 사회 전반에 사회 문화 자체가, 인류의 문화 자체가 부정적인 에너지 장을 더 많이 생성한 문화와 제도, 정치, 경제, 교육 이런 사회 전반적인 부정적인 에너지 장을 교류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인간은 관계의 치명적인 마음의 상처를 무의식적으로 자기 몸에 담는 게 그 첫 번째가 사차크라의 여기와 충돌하게 됩니다.
사차크라가 막히면 막힐수록 인간은 심장 안쪽에서 그 느낌, 서러웠던 느낌, 부러웠던 느낌, 그 느낌 에너지, 관계에 충돌하면서 느꼈던 그 느낌 에너지를 심장에서 느끼, 강하게 느끼면 느낄수록 그 상처는 심한 트라우마에 가까운 정신적인 상처로 각인됩니다. 그 심장의 트라우마가 점점 점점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뇌에 아주 깊은 기억의 데이터베이스의 편도체에 저장되기 때문에 인간은 그 감정여에 따라서 우울증, 서러움이 만연된 우울증을 동반하게 됩니다. 우울증이 아주 깊게 자리 잡으면은 인간은 자살 충동을 느끼든지 삶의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삶의 회의를 느낄 때 인간은 이 육신에는 이 전기장이 하나도 안 돕니다. 우리가 건강한 생명체, 생각과 감정, 의지가 최대한 궁극적으로 발달해서 우주와 나와 지구와의 관계를 명확히 이해하는 깨달음에 가까우신 분들은 이 생명에너지, 생명에너지 장, 인체를 둘러싸고 있는 생명에너지 장이 인간과 인간 몸을 통해서 교감을 통해서 이 에너지 포인트, 차크라 일 급 차크라의 하나하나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에너지 양이 확대됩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삶의 무기력에 시달릴 수도 없겠죠. 이런 분들은 삶을, 인간의 삶, 어리석은 삶을 깨우치기 위해서 영적 스승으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태어나면서부터 영적 스승으로 나아, 나아가지 않습니다. 오만 가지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내면의 한계를 극복합니다. 처음에는 이 차크라 포인트가 오 센티미터 넓이만큼 넓어지기도 힘듭니다. 오 센티미터가 넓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시련과 고통을 이겨냈다는 걸 뜻합니다. 이 구멍 하나하나에 불가에서는 연꽃잎으로 포도, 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와동혈입니다. 와동혈이라는 것은 내분비선, 내분비선. 자, 일 차크라 같은 경우는 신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직접적인 생명과 정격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일 차크라의 그 생명과 생명력, 의지력, 이것과 와동혈로 에너지가 이렇게 돈다는 걸 말합니다. 에너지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초고속으로 에너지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럴 때는 내분비선을 자극하면서 활력과 힘을 증가시켜줍니다. 그러나 무기력증에 시달린다는 것은 이 에너지장이 하나도 안 들고 정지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지됐다는 썩어, 썩어서 병이 됐다는 겁니다. 곧 오라장을 찍어보면 물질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전부 물질화되어 있어 칙칙한 에너지 장으로 변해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 개의 에너지 장이 하나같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인간은 무기력증에 시달리고 자살 충동이 일어나고 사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렇게 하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고도 그리고 권력을 잡고 있어도 인간은 삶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가 어떠한 자기 내면 체계에 만족감이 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일곱 개의 에너지장이 하나같이 정렬이 되어 있지 않고 열리지도 않습니다. 가장 많이 막히는 게 사차크라, 삶을 개방하지 않습니다. 삶을 개방하지 않기 때문에 고독과 외로움과 마음의 상처의 에너지를 증폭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일곱 개의 에너지 장, 일곱 개의 에너지, 빨주노초 파남보, 이 일곱 개의 에너지층, 이게 오라장과 차크라와 맞물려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한다, 마음 공부를 한다, 종교 수행을 한다. 우리가 끊임없이 찾아 헤매는 것, 내면에서 갈구하는 것은 우리 육신을 통해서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을 방치해서도 절대 우리 내면의 평화, 행복감과 만족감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육신을 개발하고 육신을 확장시켜야 됩니다. 특히 차크라, 이 내분비선을 확장하지 않으면 인간은 안으로 더 깊이, 더 깊이 신성을 발현할 수 있는 곳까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여는 것도 깊이에, 마음이 여는 깊이에 따라서 인간의 내면 체계는 달라지고 삶을 느끼는 행복감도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가슴이 열리면 열릴수록 인간은 소유하지, 소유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움을 따라가기 때문에 구태여 쫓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공을 한다, 돈을 번다, 아름다움을 찾는다, 성형을 한다, 그 수없이 쫓는 삶을 살게 됩니다. 왜? 욕망을 충족하려고 하는 삶을 살다 보면은 결혼은 끊임없이 후회를 재생산하게 됩니다. 후회감, 만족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 내적인 만족을 찾으면은 우리는 영원한 숙제를 푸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이 공부를 하면서 내적 만족감, 외부에서 구하지 않고 내면에서 구할 수 있는 만족감은 어디에서 구할 수 있느냐? 우리가 오라장과 차크라가 열렸을 때, 이게 균형을 잡았을 때 우리 내면은 신성이 발현되고 현실에서 행복감을 더 많이 봅니다. 우리가 죽어서 행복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살아생전에 육신을 가지고 마음을 평화롭게 보다 풍요로운 내면의 삶과 물질적인 삶과 정신적인 삶의 조화를 통해서 행복을 추구합니다. 저는 이 공부를 통해서 저는 행복을 맛봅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는 것이지 나 혼자만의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도 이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제 가족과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 제 부인과 제 자식들 소통하고 공감하고 어루만졌고 보듬고 이 지구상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이 육신으로 태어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가 저한테는 관건이고 당면관제의 숙제를 풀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방법으로 저의 부인과 저의 자식과 제 어머니와 이런 공감된 형제 동지간과 나눌 수 있는 에너지 장을 교류하면은 보다 뜻 있는 삶을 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재물이 아니라 많은 욕망을 쫓는 게 아니라 내적 만족감을 추구하면서 삽니다. 저는 이 동영상을 올린 게 여러분들이 찾아오거나 그렇다고 뭐 교육을 받아라 그런 뜻으로 이 내용을 전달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인연이 닿으신 분은 올 것이고 인연이 안 닿으시면 안 오면 그만입니다. 저하고 의견이 맞으신 분들은 교류하면 되는 거고 저하고 의견이 안 맞으면 각자 알아서 알아서 가면 됩니다. 그러나 마음이 통하면서 오시면은 제가 아는 대로 뜻 있는 대로 공부를 서로 공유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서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각자의 길을 가다 언젠가는 가슴이 열리면은 제 뜻을 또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 또 만나게 되겠죠. 누구든지 가슴에 여러 가지 의문을 품고 다양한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 삶을 다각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고통을 통해서는 인간은 참다운 내면 세계가 깊게 열리지 않습니다. 근데 고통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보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삶의 시련을 겪어서 자살 충동을 한다든지 마음의 깊은 트라우마 때문에 육신이 힘들어서 고통받고 있는 분들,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 마음 상태, 어떤 내 무의식을 사용해서 그 무의식이 내 몸을 물질화돼서 내 몸과 마음과 정신이 상처를 가속화시켰는지를 잘 살펴보시고 바랍니다. 분명히 병은, 모든 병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몸에 답이 있습니다. 몸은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절하는, 그리고 생각과 감정, 의지를 배출하는 우주의 통로입니다. 곧 나를 드러내는, 개성을 드러내는 에너지 장입니다. 나 자신을 잘 보십시오. 남을 봐가지고는 절대 인간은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나 자신, 나 자신을 보는 게 인생에서 가장 큰 빠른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드립니다.